자유한국당 정우택 의원이 오늘 당대표에 출마했습니다. 정우택 의원은 대권보다는 내년 총선에서 승리하는 대표가 되겠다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구준회 기자입니다.
청주 상당의 사선인 정우택 의원이 자유한국당 대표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당내 화합과 보수통합, 반문연합 등 이른바 3합의 리더십을 내세웠습니다. 정 의원은 자신은 대권을 노리는 당대표가 아니라 오로지 내년 총선 승리를 위해 올인하겠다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우리 당을 다시 살리기 위해서 국가의 안위를 보존하고 미래를 열어나가기 위해서 저 정우택이 당대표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정 의원은 문재인 정권이 집권 3년 만에 스스로 무너지고 있는데도 자유한국당은 여전히 국민의 신뢰를 얻지 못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정당이 공당답지 못하고 야당이 야당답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런데도 이번 전당대회가 대선 주자를 뽑는 경선처럼 치러지면서 분열과 갈등을 부추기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당권을 발판 삼아서 지렛대로 삼아 나만이 대권 주자에 앞서가는 선점을 하겠다는 그러한 의도가 아니고 무엇이 있단 말입니까?
자유한국당 대표직은 지난해 6.14 지방선거 참패 이후 현재까지 공석입니다. 정우택 의원을 포함해 황교안 전 총리와 홍준표, 오세훈 전 의원 등이 출사표를 던진 가운데 자유한국당 신임 대표는 다음 달 27일 전당대회를 통해 선출됩니다. CJB NEWS 구준회입니다.